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래간만이네.
아, 벌써 뭐 한 일주일 넘었나?
그러게.
그죠? 어.
아, 신디 사장님만 전화 오면 나 무, 경, 무서워.
음, 경기에?
세일 없냐고 이래가지고.
아, 이제는 세일 상품 나도 안 가져가고 오늘은 신상 팔러 왔어요.
어, 어, 신상?
네.
신상 많아요. 잘 보시면 돼.
음, 네.
그리고 내가 이거 신디 사장님한테 어, 세일해 주려고.
네. 네. 아, 어.
원래 우리가 두 가지만 이렇게 했거든.
어, 내가 가져갔던 건데? 그죠?
가져갔는데 그때 당시에 확장 공사한다고 못 팔았어.
어, 어. 아, 맞아, 맞아. 네, 네, 네.
못 팔고 나한테 바꿔주어 이러는 그 품목인데 어, 결국은 다 팔았다 했어.
네, 네, 네. 아. 근데 지금 팔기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좋아요.
아, 이제 날씨가 너무 따뜻해졌어.
네, 그지?
어.
그래서 요거를 제가 입은 거거든?
음, 음. 아, 안에.
응, 안에 입은 거야, 이렇게.
음, 길이도 좋네, 니트가.
어, 나 이거 엄청 오래 입어가지고 보풀 좀 폈나? 한 두, 두 달 됐나 봐.
아, 뭐 그 정도 보풀, 그 정도 보풀 핀 거는 애교지 뭐.
나 두 달 입었다, 이거. 그 이 정도면 어때?
어, 편하니까.
응.
아, 요 조끼는?
잠깐만.
음,
아이보리, 검정, 핑크, 이거, 그리, 어, 카키.
검정. 아, 근데 사장님, 나는 요 두 가지만 가져가고 얘는 없었던 것 같은데?
어, 뭐야, 두 개만 했어. 없었, 없었으니까 이게 사무실 그 밑에 깔려 있어.
아.
몇 장 없으니까 조금만 가져가 보세요.
아, 아, 핑크 너무 이쁜데요?
괜찮죠? 응.
네, 카키도 이쁘고.
어, 괜찮아요. 다 잘 나갔던 건데 세일해 드릴게요.
어, 네, 저는 두 장씩 들어갈게요.
네.
네, 이거 두 장씩 주시고, 잘 적어요.
두 장씩.
빼먹지 말고.
알겠어. 아이고, 무서워. <laughs> 적다가 경기 나겠다.
<laughs> 잘, 잘 적어, 잘 적어.
알겠어요.
아, 그리고 지금 사장님 입은 조끼는 내가 처음 보는 거네?
어, 어. 이거는 어제 신상.
아, 어제 나온 거예요?
어, 뒤에 보자고 하려고 했지.
네.
뒤에 보여줬잖아.
어, 뒤에 한 번만 봐봐. 시보리 있고, 오, 셔링 예쁘게 잡혀있네.
그치?
네, 단추 두 개 들어가고, 자켓 같기도 하고, 느낌이.
응. 괜찮지? 이게 이렇게 딱 해갖고 어깨에 괜찮잖아.
예. 음, 나처럼 어깨 넓은 사람 좋겠다.
나도 이거 입으니까 너무 좋더라.
어, 어. 그니까 배 가리고, 예.
괜찮죠? 이것도 봐, 시보리.
그니까.
괜찮잖아.
배 가리기 딱 좋은데?
나는 배가 무조건 <laughs> 가려져야 돼.
어, 근데 이쁘다.
괜찮죠?
예, 칼라는?
칼라는 오리지널, 오리지널이 그 블랙만 있더라고.
오리지널, 오리지널.
우리도 블랙만 했어.
아, 아, 너무 괜찮다.
괜찮죠?
예. 그것도 괜찮고, 사장님 입은 바지는 뭐 신상인가?
응. 아, 바지?
저번에 있었던 건가?
신상. 아니야, 없었어.
아, 세트 같아.
그러니까 조합한 거야. 우리가 사각 스퀘어를 많이 팔잖아요.
음, 네.
그 사각 스퀘어 요 위에 거 따고, 요, 요 밑에 요거는 또 우리가 옆트임을 많이 팔잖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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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옆트임하고 합쳐서, 그 이게 합쳐서 나온 거야. 옆트임.
아, 원단도 똑같다고 세트 같아.
그치?
네.
이거랑 같이.
음, 바지 뒷주머니는 어떻게 돼 있어요? 아, 두께 포켓 딱 들어가고, 밑에도 트임 들어가고, 예, 세트 같아요.
응, 응, 응. 응, 괜찮지 않아? 괜찮죠?
예쁜데? 얘는 뭐 컬러가 어떻게 나와, 바지는?
칼라는
음, 아이보리네?
이게 아이보리보다 크, 크림이라 해, 그, 그, 그러니까.
아이보리라 그래야 돼. 크림이라 그래야 돼. 크림.
그 이게 손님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연한 색깔, 뭐 베이지라 하는 사람도 있고, 어, 그러니까 이게 봐봐.
음, 음. 그니까 다 알아서 알아들어야 되겠네. 야, 고무밴드네요. 어, 아, 나는 예, 여기도 이쁜 것 같아.
스판기가 너무 좋죠. 그지?
여기.
음, 맞아.
여기 기장이 여기 덧대져 있는 게 트임.
음, 우리가 원래 트임을 잘 팔잖아.
음, 네.
이렇게. 그지? 그래서 트임 요거, 그리고 사각 스퀘어 이거를 잘 팔아.
음, 음, 그니까.
그래서 이거, 그러니까 이게 구분 구분 잘 나가는 걸 조합을 해서 나온 거야.
네, 네. 예.
조합을 해서.
아, 예, 고무밴드 좋다.
이렇게. 그리고 스판이에요. 이게 쫙쫙 늘어나.
음, 물빨래 그냥 해도 되고.
자, 이건 사방 스판이야. 봐봐.
아,
여기도 늘어나고 옆에, 옆에 좀 당겨줘봐.
어, 어디, 음, 편하게 있겠네.
이것도 늘어나고, 그지?
사장님 한번 앉아봐요.
음, 편하게 입을 수 있어. 아니야, 안 앉아도 돼. <laughs> 안 앉아도 돼.
<laughs> 안 앉아도 돼?
칼라는 요거하고 두 가지고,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는 오하고 육십육 있고, 라지 있는데 라지는 육십육도 입을 수 있고 칠십칠도 입을 수 있는 거지.
음, 검정색. 어, 그 다음에 라지 있고. 음, 음, 음. 그니까 사이즈가 그렇게.
신디 사장은
나는 오오육육이니까 프리 입으면 돼.
그치, 프, 프리 입으면 되지.
아, 그러면 검정은 항상 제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음, 음.
검정, 다른 거는 다 두 장씩이고.
프리 두 장, 세 장.
왜 검정만 세 장.
검정만 세 장. 잠깐만.
음, 다른 거는 두 장. 항상 검정은 하나씩 더 넣어줘요.
자, 검정은,
검정은 세 개.
검정은 프리에 세 장, 라지 두 장, 베이지는 음, 두 장, 두 장.
세 장. 그리고 라지 두 장. 베이지는 두 장, 두 장. 네, 저는 그렇게 가져가고, 방금 니트는 두 장씩 넣어주고.
알았어요. 어, 그 이지 니트는 검정 두 장, 베이지 두 장, 카키 두 장.
네. 어, 이거 세일해준다며.
어, 그거 세례 줄게.
음, 이만 오천 원?
어, 이만 오천 원. 카키 두 장, 그리고 핑크 두 장.
음, 음, 네.
그럼 되죠?
이거 세일해주면 지금 딱 팔기 좋아.
어, 딱 팔기 좋지.
어.
이게 기장감도 좀 목선이 이쁘잖아.
예, 목선도 예쁘고, 기장도 좋고, 지금 조끼에다 입으니까 예쁜데, 저도 이 조끼 한번 입어보면 안 돼요?
여기. 그죠? 응, 응. 입어보세요.
어, 한번 입어볼게요.
저기, 저기 가서 입어보시면 돼요.
네. 네, 한번 입어볼게요.
네. 그리고 입으실 때 아이보리 티 입으시면 돼.
네. 네, 저 아직 조끼는 주문 안 들어갔으니까 입고 주문해 볼게요.
그래, 그래. 그리고 혹시 시-, 신디 바지는 부츠컷으로 신어, 입으면 안 돼?
네, 네, 네. 한번 입어볼게요. 이거 제가 많이 팔았던 거잖아.
아, 여기 있잖아, 부츠컷. 어, 부츠컷 잘 팔잖아.
네. 이거 입고, 왜 그러냐면 제가 조끼를 가져, 어, 어떤 거?
응. 신발은 내 거 신어, 내 거. 그거 내 거 있잖아, 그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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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신으시면 돼. 그거, 어, 꺼내서. 왜냐면 어차피 입어보는 거 제대로 입어봐야 되니까.
네, 네, 네. 제가 바지 부츠컷, 맞아요.
신발은 사이즈 맞아요? 어.
이거 부츠컷 입어보려고 한 이유는 이 조끼를 가져가게 되면 세트로 팔라고.
응.
어.
음.
이거 이쁘다.
그지?
네. 사장님, 저는 니트를 아이보리로 입어봤어요.
어.
어디? 어, 느낌 좋네요.
오늘 머리 하고 왔어요?
네, 머리 하고 왔어요. 어디 갔다 오느라고.
아, 아니, 도매 물건 사러 오면서 뭘 또, 아, 어디 갔다 왔어?
음,
아, 예쁘네.
어디 갔다 오면서 들렸지.
예쁘다.
어, 바지 부츠컷 그때 내가 팔았던 거고, 어, 조끼 예쁘다.
응? 맞아. 조끼 한번 돌아봐봐. 진짜 자, 이쁘다, 이거. 뒤에 잔주름 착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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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시보리 있는 것도 마음에 들고, 달라붙지 않아서 너무 좋은데, 이렇게.
어. 뒤에 봐봐. 여기, 여기 봐봐.
어,
핀탁 다 줬잖아, 이렇게 여유를.
음, 네, 네.
어, 너무 이쁘지 않아? 작품성 있지?
할랑할랑하니, 그리고 이 배 가리고, 이 선도 이쁘고, 그냥 어디 어려운 자리에 갈 때도 괜찮을 것 같아. 이 니트, 아까 제가 주문한 니트.
네, 맞아요.
어, 그리고 바지는 제가 항상 잘 팔고 있는 부츠컷.
부추컷. 음.
어, 이 바지 너무 좋아. 예쁘고.
지금 뭐, 사이즈 뭐 입었어요?
저 이거 프리 입었어요.
네?
프리, 프리.
풀 입었어?
어.
잠깐만 볼게요. 어, M 입었는데요?
육십육, 어, 육십육, 육십육.
Small, medium, large 나오거든요. M 입었어요.
아, 아, M, M.
네.
어, 이거는 항상 좋아, 바지가.
음.
저는 이거 좀 추가해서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이 조끼도 한 다섯 장 가져갈래요, 이 조끼는.
음. 조끼 너무 괜찮지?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야, 신디 사장님이 그, 그냥 바로 다섯 장 주문하네?
음, 이거 하- 하얀 남방에다 입어도 이쁠 것 같아.
어, 뭐 다 잘 어울리지.
그니까.
어.
너무 깔끔하고, 이거 너무 대박 상품일 것 같은데?
괜찮지?
이거 뭐 카피예요?
그럼 이거 브랜드 카피지. 음.
아, 예뻐.
그리고 또 요걸 다리에서 요렇게 입어도 돼.
어. 음,
그런 건 알아서 입으면 되지 뭐.
음, 오픈해서 입어도 되고.
음, 음, 오픈해도 되고.
음,
요렇게 해서 브이랩으로 해서 되고.
음. 아까 사장님 보니까 단추 하나만 하고 딱 입었던데, 그래도 괜찮던데.
어, 뭐 이래저래 다 괜찮아요.
이래저래 치마에다 입어도 괜찮고.
어, 맞아요. 치마랑 입어볼래요?
<laughs> 어, 치마랑 입어도 이쁠 것 같은데.
인어공주 치마 한번 입어볼래요?
그래, 나 까만 거 입어볼까? 인어공주 나 잘 팔고 있거든.
그래. 아, 그래, 그래. 한번 입어보세요.
어, 네.
여기요.
네, 인어공주.
여기 있습니다.
네.
아니면 이것도 입어볼래요?
음,
저는 이거 진짜 편하게 잘 입어.
조끼.
음, 이거 입고 어제 샘플 보러 간다고 밤시장 돌아다녔다?
어, 어,
그러니까 어디서 사냐고.
이쁘다 그러죠. 저기 뭐지?
아, 음.
그거, 목걸이는 뭐, 이제는 안 해요? 안 팔아요? 계속 팔죠?
계속 주문하고 있어요.
어, 목걸이 너무 이뻐.
신디 사장 몇 장 가져, 몇 개 가져가실래, 목걸이?
목걸이 저 열 개 가져갈래요?
그래.
예. 그거 굵은 것도 있잖아.
응? 굵은 것도 있어요.
그니까, 굵은 거보다는 지금 나는 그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어. 그지?
예.
괜찮지 않아?
어, 귀걸이도 너무 이뻐.
<laughs> 자세 교정에서 배운 거.
<laughs> 학원. 어, 음, 음.
자, 했지?
패션쇼 나가요. 신발을 사장님 거를 신어보니까 이게 위에가 벨트가 있잖아.
응. 네. 불편해요? 네, 그 빼- 빼버려.
그러니까 아니 이거 끈이 있으니까 불편하다.
응. 그치?
그래도 갖추고 입어야 되니까.
응. 그거는, 그것도 이쁘네.
어우, 치마 편하다.
치마 이쁘지 않아?
예, 치마 편하다.
그 안, 다 한번 넣어보세요.
편해. 시장에 오다 보니까 이런 주름 들어간 치마가 엄청 많이 나와 있대요.
맞아요.
음.
또, 그 주름 들어간 거, 그렇게 입어도 되잖아. 전, 그치?
예.
그렇게 입어도 되잖아.
음, 길이도 괜찮네. 이렇게 입고 뭐 헬스장을 가도 되고 뭐 어디 아무데나 가도 되겠는데?
응. 그지? 스커트 한번 보여드릴까? 색깔?
네. 아우, 편해.
예쁘신데?
네, 치마 너무 편해.
그거, 어, 점퍼 슈트 입은 거 느낌?
어.
약간 그런 느낌인데?
빼고 입어도 괜찮아요.
그래?
네.
아, 빼고 입으면 까만색 입으면 더 좋지 않을까?
음, 빼고 입어도 괜찮은데?
그지?
음.
칼- 이건 스커트는 이렇게 있어.
음.
이쁘지 않아?
예. 얘도 너무 이쁘다. 얘랑 이렇게 입어도 이쁜데?
그지?
예.
주름도 이쁘고, 색깔도 이쁘고.
예. 아니, 아까 오다가 여기저기 들려봤는데, 주, 다 주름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
응, 그래. 주름 많, 많이 나왔어요.
예.
컬러감이 이쁘지 않아요?
다 이뻐. 이, 이 컬러도 너무 이쁘고.
그지?
아, 사이즈는 풀이고.
프리 사이즈.
음, 어, 이쁘다.
칠십칠까지 되더라고, 너.
아, 그러게. 내가 육육 입으니까 사장님 왜 입어도 맞잖아.
응, 응. 그리고 작은 사람도 다 잘 맞고.
다 이쁘네. 음, 까만 건 까만 것대로 다 괜찮다.
괜찮죠? 그러면 요거 인어공주 투 나온 거 한번 입어보세요.
음, 저, 아,
아, 맞주름이 앞이에요.
아, 네네.
응.
다 예쁘다. 아니, 옷이 쑥쑥 어디서 이렇게 잘 나와?
응? 이쁘지?
어, 그 칼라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나도 이거 되게 이쁘더라고.
어, 되게 고급져.
응. 이게 주름 잘못하면 주름을 우리가 박을 때 이게 막 뒤집어져 갖고 난리 나거든?
어.
근데 이거는 깔끔하게 나왔잖아.
그리고 입어보니까 길이가 너무 예쁘게 잘 났어.
응. 오, 정확하게 알았다.
음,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고 딱 이쁜 거.
네, 맞아요. 손님이 그러더라고. 기장감이 이쁘다고.
예. 이거 제가 파는 인어공주랑 입었어요.
이쁘지?
이거 이쁜데?
응.
이거 주름은 몇 개?
이거는 세 컬러잖아요.
네.
두 개씩만 넣어주세요.
주름, 주름 스커트는 블랙 두 장, 아이보리 두 장, 어, 그레이, 그레이 카키색 두 장, 이렇게.
음, 어, 회색, 그레이. 예, 예.
음.
이거는 제가 추가로 가져가려고.
잠깐만요. 한번 볼게요.
이게 맞죠? 이렇게.
이거? 어, 맞는데, 오늘 신상 나온 것도 있는데.
어, 맞아. 어. 이거는 그때 제가 가져갔던 것 같은데.
어, 그거 가져간 거야.
예. 어,
이거 입어보세요. 그거는 신디 사장님이 인어공주 가져간 거야.
아. 그래, 이거 가져갔잖아.
네.
근데 이거 잘 나가니까 일단 나는 검정만 두 개 추가를 해줘.
음.
적어 놓으세요.
아, 검정월?
예, 이거 이제 신상은 제가 입어볼게.
인어공주 스커트 프리 사이즈로 두 장.
어, 검정, 검정. 두 장하고, 베이지에 베이지 있잖아.
어, 어, 베이지 있어요.
어, 베이지는 한 장만 넣어줘. 아직 있으니까.
베이지 하나.
예.
네.
그렇게 하고 요거는 이제 한번 입어볼게요.
그래, 알았어요.
아, 이게 새로 나온 거구나.
어, 그게 앞이에요.
아, 네.
요즘 또 사각 주머니가 유행이니까.
아, 네. 음.
요즘은 사각 주머니가 유행이라 가지고, 어,
오, 그 컬러 청색? 이쁘다.
이것도 스판, 사방 스판, 세 칼라.
두, 두 컬러? 하나는 또 뭐래요? 아이보리?
여기 맞주름 딱 있으니까 또 고급스럽다.
어, 브라, 어, 이쁘다.
항상 요거,
그것도. 블라우스에다 입어도 이쁘겠다.
그죠?
어.
음.
아, 단정하고 이쁘네.
오, 예쁘다.
이쁘지?
음,
뭐, 이너도 되게 편했는데, 이너, 어우, 얘는 완전히 그냥 정장 같으면서도 캐주얼한 느낌도 나고, 어우, 이쁘다.
음. 나는 만약 이거 넣어서 입으면 더 예쁠 것 같아.
어, 그니까, 너무 이쁜데.
음. 만약에 불, 블라우스랑 입어도 되지 않아?
블라우스랑 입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 어.
그쵸?
조끼랑 입어도 되고, 다른 거랑 입어도 되고.
음, 음.
음, 이쁘다. 여기에 딱 맞춰주네.
요걸 조금 높이 올려봐봐.
응,
살짝만. 그리고 이거를 요렇게.
응, 응.
됐지? 이러면 점프수트 같잖아?
네, 네.
맞죠?
세트 같네?
그죠?
어?
스커트는 지금 프리 입었어.
아, 그래요?
어, 그거는 프리만 해봤어.
음, 나도 사장님처럼.
우리가 <laughs>
오케이. <laughs> 어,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괜찮죠?
네.
칼라.
칼라 한번 봅시다.
음, 어떤 거 드릴까?
이거는 완전 청색은 아니네.
음,
근데, 어, 요 컬러도 이쁘네.
그치?
셔츠, 하얀 셔츠에다 입어도 너무 이쁠 것 같은데. 블라우스도 괜찮고.
원래 시- 신디 사장님이 블루계통, 보라계통 잘 팔아.
음, 음, 그잖아.
어, 어, 다 잘 나와요.
이 컬러도 마음에 들어.
색깔 다 이쁘지 않아요?
음, 음.
다 이쁘다.
음.
요번에 스커트를 참 잘 뺀 것 같아.
아니야, 엄마들이 이거 해보니까 스커트 인어공주 스타일을 되게 많이 찾아.
응, 응. 그리고 이 밴드, 이 허리, 이게 완전히 너무 좋아요.
맞아. 맞아. 응, 맞아요.
이 허리. 우리는 사장님 또 그 교사들이 많이 와요.
응, 네. 우리도 공무원들 많더라.
아, 그래요?
어,
그래서 공무원들은 좀 스커트도 이런 거 좋아해.
응,
좀 세련되면서도 얌전하고 그냥 평상시에 딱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거.
응, 응, 응.
다 예쁘네?
자, 스커트는 이게 맞주름 사각, 어, 사각 주머니, 맞주름 스커트, 인어공주 투야.
어, 두 장씩 넣어요. 맞주름 사각. 어, 음, 인어공주 투.
어, 몇 장, 몇 장씩?
두 장씩 넣고, 인어공주 아까 추가했죠?
인어공주는 추가했어요.
네네.
프리로 두 장, 베이지 한 장.
어, 네네.
그러니까 검정은 프리 두 장, 베이지, 어, 베이지는 한 장.
어, 또 몇백만 원 나오겠네.
어, 자. 왜 오, 아니 잠깐 이거 얘기하기 많은데 구천 원 왜 까는데? <laughs> 아, 구천 원 까지 마 제발.
얼른 적어요. <laughs>
아니 잠깐만 그 뒷자 뒷자리 아 떼지 말고 좀 넣어줘.
음, 두 장씩. 알았어. 알았죠, 알았죠.
아 진짜.
어, 음, 요 두 장.
자, 스커트는 검 맞주는 검정 두 장, 그리고 베이지 두 장, 블, 블루 블루 두 장, 어 블루 두 장.
어, 어, 예. 예, 곤색이라 그래야 돼? 블루? 어, 어, 그렇게 해 주시고, 음, 다 마음에 든다.
어 끝자리 떼지 말고. 음,
예쁘다. 이 조끼, 조끼는 내가 주문했어요.
음.
다섯 장.
조끼는 다섯 장.
어, 다 이제 여기까지 끝났어.
어 끝났어.
그 다음에 신상이, 잠깐만요.
음,
아, 이거 사장님 입고 계셨던 거네?
네,
어, 사장님, 음, 그때 사장님 입은 거 봐.
네.
이거 까만 거 한번 입어봐 주시면 안 돼요?
어, 입어보라고?
음, 나도 한번 입어보고.
알았어. 알겠어.
어, 음, 음.
입어볼게. 그러면 내가 입어볼게.
저 옷 구경하고.
알겠습니다. 네. 입었어요.
네, 아니,
한번 봐주세요. 위에 입어보라며.
예.
까만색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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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음.
어, 이뻐.
어때요? 괜찮아요?
그때는 저 칼라 입었었죠?
네. 카멜색.
어, 네, 카멜색.
어. 카멜색 입었고, 그리고 베이지랑 블랙.
음, 음.
아이보리랑.
아이보리는 지금 없나 보네. 다 팔렸나 보네.
아이보리는 꺼내 놓을 수가 없어.
아, 아,
먼지 묻어가지고. 그리고 또 아이보리가 있으면 자꾸 입어본다 해서 가지고 곤란하더라고.
아.
어때요? 괜찮죠?
예, 아니, 내가 그거 위에 거 입어보라고 한 거는 그거 바지가 신상이잖아요.
응. 응. 네.
그래서 그렇게 같이 갖다 팔아도 될까 싶어서.
이거? 맞아.
어, 거기에도 무슨 군번줄 들어가 있네?
신상 바지. 네, 군번줄 들어가 있어요.
어, 예, 뒤로 한 번만 해봐.
이쁘죠? 응?
어, 바지에 또 그 군번줄이 들어가 있네.
응.
음, 뒤에만.
뒤에만.
어, 칼라도 이쁘고.
괜찮지요?
네. 그 까만 것도 지금 홀가먼트 니트도 괜찮고.
이거는 원래 엄마들이 엄청 좋아하는 목탁 주름 가리잖아요.
네. 그래, 좋지. 팔뚝 가리지.
그리고 여기도 다 여유 있지?
어. 이너로 입기도 좋지.
그럼.
실내에서 또 입기도 좋지.
네, 다 좋아요.
음, 맞아.
컬러는 뭐 어떻게 드릴까? 한번 입고 입어봐봐.
지금 저는 그럼 베이지 한번 입어볼게요.
응. 베이지 입어보고, 바지는 그러면 나랑 똑같은 바지 검정을 입어보세요.
아, 손님들이 베이지색 많이 찾아.
여기 여기.
네, 네, 네.
응.
네, 그게 지금 사장님이 입은 게 그게 쥐색하고
얼른 오세요.
저는 베이지에 검정색.
바지 육십육?
지금 이거 몇이에요? 제가 아무거나 입었어요.
음.
조금 큰 거가 육십육.
육십육.
어, 음.
나는 육십육이 맞는데 조금 크네요.
저는 조금 여유 있죠. 어.
음, 그러니까 육, 같은 육십육을 입는데 나는 딱 맞아.
음, 음. 나는 이제 허리가 조금, 조금.
근데 어, 그, 어, 그러니까 누구든지 육십육 입는 사람은 육십육 입으면 되겠다.
네, 네, 맞아요.
좀 큰 듯하게 입든지, 그지?
예, 길이도 괜찮고, 여기 고무줄로 돼 있고, 음, 네.
응, 응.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봐. 응.
음. 어, 뒤에 밴드가 들어가 있네.
네.
아, 밴드 들어가 있고, 여기 거에 주머니 들- 예.
이거 이쁘지 않아요? 이 호비가 곡선으로 싹 돌려놨는 이거 힘들어.
어, 아, 그래요?
그래, 여기 봐봐.
음,
살짝만 열어봐봐.
음, 네, 네.
이거도 브랜드처럼 스냅, 아, 손으로 수작업이야.
아, 고급 브랜드 같네.
예, 예, 예.
어, 여기도 입술 주머니로.
입술 주머니, 뒤에는 입술 주머니고.
음, 네.
예쁘죠?
길이도 좋고, 어, 여기 군번줄.
군번줄 가만히 있어 봐봐.
네,
이거 군번줄.
네. 음.
통도 이쁘지 않아요?
통도 이뻐요. 빨리 갖고 가서 팔고 싶네.
그지?
<laughs> 빨리 선보이고 싶어.
어, 괜찮지?
<laughs> 예. 이거 호갈먼트도 니트도 괜찮아.
응. 응.
어. 베이지를 제일 많이 물어봐.
돌아보실래요?
음. 검정은 기본이고, 네.
사이즈가 좋으니까 누구든지 다 입을 수 있잖아.
네, 네.
그죠? 응.
오 입으면 조금 헐렁헐렁하면서 이쁘고, 지금 제가 육십육이니까 딱 좋고, 칠십칠까지도.
네. 응. 응.
그리고 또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여기를 가리잖아. 또 시보리 있어서 좋고, 이너로 입기.
그치. 몇 장씩 하실래요? 중요한 건 장수를 많이 해줘야 돼.
아, 저는 세 장씩.
칼라별로?
네, 네.
아이보리는
아이보리는 넣어야지. 아이보리도 세 장. 근데 지금 없잖아.
없어요.
예, 이거는 택배 주고, 오늘 물건 중에서 제가 차 가져왔으니까, 예, 제가 필요한 물건은 제가 싣고 갈게요.
어. 차는 어디다 주차했어요?
거기 우리 사장님 하는데 그, 어, 거기다가 알려줬잖아.
아트프라자? 오, 오케이.
거기다가 주차하고 왔지.
주차 요금 좀 비싼데.
아유, 그래도 빨리 갖다 팔아야 돼.
알았어요.
택배까지 못 기다려.
그러면 신디 사장님, 또 다른 거 신상 입어보고 싶은 거 입어보세요.
네. 아, 제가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어, 이거 신상이네?
네. 네. 네.
제가 못 봤던 거네?
네.
아, 칼, 음.
이게 십사 게이지로 짰어.
아, 비쌀 텐데?
그래서 원단이 고, 어, 십사 게이지 비싸지.
어,
왜냐면 이게 게이지 숫자가 높을수록 고급이고, 어,
예, 예, 그러게. 아, 그래요? 어, 너무 이쁘다.
그치. 옆선도 이쁘지 않아?
보라색도, 예. 옆선도 이쁘고, 이 라운드로 너무 괜찮은데?
응.
지금 몇 컬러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컬러네?
네.
아, 그러면, 아, 이것도 이너로 입기 괜찮은데, 저 보라색을 한번 입어봐도 돼요?
네. 응. 어, 근데 니트는 안 되는데 하셔야 돼.
음, 어, 해, 해갖고 가야지.
왜냐면 니트 입어보고 하면 늘어나서 우리가 못 팔아.
어, 그러지. 나 이거 보라색 한번 입어볼게.
신디 사장님은 지금 입어본 거 가져가야 돼.
가져가지요.
어.
걱정을 말아요. <laughs> 전, 어, 음, 예, 음,
칼라를 뭐, 그러면 칼라를 어떤 거 몇 장씩 할 것이며, 잠깐만. 어, 주문, 어, 몇 장씩 할 건데?
얘 세 장,
어.
얘 세 장, 두 장, 두 장, 두 장.
음.
<laughs> 마음에 들죠?
알겠어. 알았어. 마음에 들어.
어, 그러면 이제 입어봐도 돼?
그래, 입어보세요.
음, 요거 한번 입어보고. 이거는 내가 입고 팔려고 세 장. 다른 거는 두 장, 두 장, 두 장.
오케이. 알겠어요. 빨리 입어보고 오세요.
네.